한일톱텐쇼가 1주년 특집으로 윤명선 칭찬가요제가 진행이 됩니다. 가요계 독설가 대가인 윤명선 작곡가에게 칭찬 스티커를 받아내야 되는 칭찬가요제로 진행이 되는데 현역들은 오디션에 참가할 때보다 더욱 긴장감을 드러내며 각양각색 필살기 무대를 펼칩니다. 냉정한 윤명선 작곡가마저 심사를 주저하게 만든 대국민 오디션에서 1등을 차지한 손태진, 전유진, 박서진이 대결에 나서면서 긴장감을 높입니다. 현역 가왕 제2대 가왕 박서진은 어머나를 선곡 깜찍한 안무로 댄싱머신의 반전 면모를 드러내고 현역 가왕 1대 가왕 전유진은 송판을 들고 나와 화난 여자를 선곡, 격렬한 무대를 펼치고 불타는 트롯맨 우승자 손태진은 조모님 심수봉의 숨겨진 명곡으로 전의를 불태우면서 대결을 펼칩니다. 날카로운 심사로 정평이 난 윤명선 작곡가가 진짜 현역가왕 심사하는 것보다 더 힘들다고 고충을 터뜨렸다는데 박서진, 전유진, 손태진의 대결에서 누가 승리할지 기대감이 높아집니다. 또한 현역가왕 시즌1 다시 쓰기 대결에 등판한 린 마이진, 김다현 대결에서 냉정한 윤명선 작곡가가 린을 향해서 이제 여우가 아니라 사자가 됐다라며 감탄을 터뜨렸는데 린의 무대는 어떤 것일지도 관심을 모읍니다. 색다른 재미와 수준 높은 귀호강 무대가 펼쳐지는 윤명선 칭찬가요제가 기대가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